십삼 번에서 십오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십삼 번. 인수분해한 것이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. 자, 이, 사, 팔에 이쪽은 마이너스가 여기 붙어야겠죠. 두 개 더하면 예, 사. 그래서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이. 맞네. 일 번이죠. 어, 아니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. 이 엑스 제곱 나올 거고, 그지? 이 엑스, 삼 엑스니까 이게 육 엑스가 돼야 돼. 틀렸지? 됐니? 사 엑스 제곱이고, 어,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인데 틀렸고, 어, 얘는 일단 그죠? x제곱 플러스 풀어주면 삼 엑스, 그리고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하고 일, 사의 마이너스가 여기 붙어야 됩니다. 바뀌었죠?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일 해야 돼. 얘도 마찬가지죠. 뭐 일단 공통인수 이에, 어, a를 묶어내면 육 비 제곱에 마이너스 칠 비 플러스 이 해서 인수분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다. 그지? 이, 삼은 육, 그리고 일, 이에 둘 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, 이 비 마이너스 일과 삼 비 마이너스 이인데 이게 마이너스 아니네. 예. 다음 십사 번 a 마이너스 b가 삼, 마이너스 삼이고 c 마이너스 a가 예, 마이너스 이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해라. 자, 문자 이렇게 여러 개 쓸 때는 내림차순 정리를 하죠. 내림차순 정리. 맞습니까? 자, 이 내림차순 정리는 어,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게 맞잖아. 그지? 차수가 낮은 문자가 누구 있니? 지금 A, B는 이 차고 A와 C가 일 차니까 맞죠? 어, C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하든 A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되겠죠. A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겠습니다. A가 여기 있으니까 B 마이너스 C의 A가 되고 나머지가 B가 없잖아. 그래서 A가 없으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B로 묶어주면 여기는 B가 하나 남고 마이너스 C가 되겠죠. 그럼 이게 B 마이너스 C가 묶여져 나오고 여기 A가 남고 여기 B가 남아 마이너스 B가 남는다 이거죠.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주어졌다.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어졌는데 이 B 마이너스 C가 지금 없네. B 마이너스 C는 어떻게 구하죠? C 마이너스 A가 있는데 그지? 어, 이 식 두 개를 더해버리면 A가 사라지지. 여기는 A고 여기는 마이너스 A니까 두 식을 더하세요. 그러면 어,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차변끼리 더했으니까 우변끼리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러면 B 마이너스 C는 일 되죠. B 마이너스 C는 일이다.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다. 이 번이네. 다음 십오 번 새 이 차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와 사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b 그리고 씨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십육분의 일이 모두 완전제곱식일 때 등을 구해라. 자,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뭡니까? 조건이 음, 이쪽에 반의 제곱이 여기 붙는다. 아니면 팔 시에 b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이다 등등을 이용하면 되겠죠. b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이다로 하겠습니다. 자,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. 얘가 완전제곱식이다.
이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. 그래서 판별식 D가 제로다 로 해석을 하자 말이야. 판별식 b제곱 구 빼기 사에이가 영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사에이가 구니까 a는 사분의 구가 되겠죠. 다음 이거는 반의 제곱 하면 되겠지? 예, 반의 제곱 반이 육이잖아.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사비가 영 돼야 됩니다. 사비는 삼십육이니까 b는 예, 구가 되겠네. 다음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도 되고, 이게 일단 삼분의 이니까 뭐 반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도 돼. 그래서 십육을 곱하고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예, 일단 그냥 b제곱 하겠습니다. 이거 제곱 구분의 얼마? 사죠. 마이너스 사 곱하기 c 곱하기 십육분의 일이 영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것은 자, 이거의 제곱이 구분의 사인 거야. 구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c가 영 되고 사분의 c가 구분의 사죠. 그래서 c는 사를 이제 연결 곱해서 구분의 십육임을 알 수 있네. C는 구분의 십육 나왔습니다. 자, 문제가 A 사분의 구 나누기 B 나누기 B가 곱하기 구분의 일 C 십육분, 어, 구분의 십육이었죠. 구분의 십육 여기까지. 그럼 구 하나 약분 되고 사가 여기랑 여기 약분의 사고 구분의 사네. 십오분의 삼 번 되겠습니다. 됐죠?